는 장충동 왕족발 한현수 형님이 운영하는 가게입니다. 오늘은 키세스 초콜릿을 전달하러 왔습니다. 장충동 왕족발 40년 보유 장충동 왕족발, 보쌈, 족발, 바베큐 족발, 마파 족발, 마늘채 족발, 뼈없는 족발, 족보쌈 세트, 쟁반 세트, 쟁반국수 큰거 10,000원, 테이크아웃 2,000원 할인. 제가 시킬 것은 족보쌈 세트 대짜입니다. 대짜. 이는 장충동 왕족발입니다. 오케이. 포장 판매.
족발, 보쌈 섞어갖고 인체족발까지 섞어갖고 지금은 장충동 왕족발을 즐겨보겠습니다.
장충동 왕족발 3번 도로 입구에 있는 장충동 왕족발 족보쌈 세트에 족보쌈 세트에 쟁반국수까지 큰거, 그리고 김치, 상추, 그리고 마파족발 이렇게 나옵니다. 김치, 그리고 오늘 사온 떡볶이, 그리고 지성이 소이, 우리 처제 김치. <laughs> 아, 사진 찍어줄까요? 자, 소이 김치. 오케이. 됐어.